예, 오늘도 우리 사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항 몇 가지가 올라와 있네요. 요즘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4차 산업혁명시대가 네트워크 마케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? 이런 질문입니다. 예, 저도 혁명이라고까지 얘기하는 이 4차 산업의 발전이 우리 애터미 사업을 공격하는 것이 될 것인가, 아니면은 동반자가 돼서 우리 애터미 사업을 더 도와주고 또 우리가 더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인가 하는 거, 누구보다도 제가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고민한 것 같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이 우리 애터미 사업을 더욱 도와주는 그런 산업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한 가지는 기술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도움을 받는 것이고, 또 한 가지는 사회적인 측면에서 우리에게 도움이 될 거다 하는 겁니다. 첫 번째, 기술적인 측면이라고 하는 것은 IT가 더욱 발전함으로 말미암아서 여러 가지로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, 첫째는 우리가 애터미라는 정보를 전파하는 일에 있어서 훨씬 더 효과적으로 더 빨리 전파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. 또 한 가지는 물류 쪽입니다. 드론이라든가 무인 배송차라든가 이런 시스템들이 우리 물류를 훨씬 더 원활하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본인이 시장에 가서 물건을 구입하던 사람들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주문을 인터넷 우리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하는 그런 형태로 더 많이 갈 거다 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술의 발달이 우리 물류 쪽에 더욱 도움을 주고, 이렇게 해서 기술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. 더 나아가서 사물 인터넷, 즉 IoT가 된다고 하면은 주문마저도 자동으로 하는 시스템 시대가 열리게 될 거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냉장고에서 뭐가 빠져나가고 또 보관 창고에서 뭐가 빠져나갔을 때 그것이 집에 있는 컴퓨터에 하나씩 하나씩 주문 리스트가 작성이 되고, 일정량이 되면은 자동으로 회사 컴퓨터에 주문이 돼서 자동으로 여러분 집에 배송이 된다 하는 겁니다. 또 심지어는 이제 원격 진료, 원격 진단 시대가 열림으로 말미암아서 질병을 미리 예방하게 되고, 또 질병에 대해서 미리 예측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미리 관리를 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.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건강기능식품, 건강보조식품들을 보다 효율적으로 적시에 구매를 해서 복용함으로 말미암아서 이런 것들이 우리 건강기능식품의 매출을 진작시키고, 그것이 많은 사람들이 건강관리하는데 훨씬 더 효율적으로 되는 그런 시대가 오리라고 예측을 합니다. 많은 미래학자들이 20년 안에 현재 직업의 50%가 없어질 거다. 그것도 엄청난 일이죠. 어마어마한 일이죠. 그런데 70%가 없어질 거다. 심지어 어떤 학자는 90% 이상이 없어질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애터미가 그 시대의 흐름에 있어서 그런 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다는 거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한편은 또 애터미에게는 좋은 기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이 애터미 비즈니스는 다른 비즈니스가 없어지더라도, 다른 일자리가 없어지더라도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20년 후에는 이를 안 닦게 된다거나, 무슨 머리를 안 감아도 된다거나, 샤워를 하지 않아도 된다거나, 화장을 하지 않아도 된다거나, 이런 것은 상상이 안 됩니다. 어차피 20년 후에도 우리가 쓰고 있는 생필품들은 그대로 쓰게 될 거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은 생필품을 취급하는 일입니다. 그야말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제품들 위주로 우리의 상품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애터미에게는 앞으로 20년이 정말 꾸준하게 성장하고 급성장할 수 있는 대단한 기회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저는 감히 예측을 합니다.
이런 절호의 기회를 만난 우리 애터미 회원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정말 최선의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도리어 이 위기를 성공의 기회로 삼는 그렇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렇게 하실 수 있죠?